아니, 이 게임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부조리하네. 자, 스트 들지 마세요. 들면은 바로 차단이야. 사신무지 상대법 무빙 후 거리 재기. 아이, 무슨 저렇게 때려 누가 스파타쿠스로. 써든.
쿨히
드랍 안 했고. 아, 야야야, 실수 실수. 야, 헬 쳐, 헬, 헬 빨리 쳐, 헬. 아, 개발장이 이걸 보고 계시다면, 아. 아, 이게 또 맞아? 아니, 이 게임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부조리하네. 아, 아니야. 기여도 차이 많이 났다. 두 판, 두 판은 그냥 이 연속으로 이기겠습니다. 아이씨, 죽으려고. 어딜? 어, 그거 하든가. 나 게이지 먹을게. 어, 그거 하든가. 아, 이게 저길 쏜다고? 나이스!
야, 일로와, 일로와. 구구 일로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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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막아, 막아, 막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예, 시참하면 개꿀잼 될 것 같긴 해요. 살짝 봤거든요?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고. 물론 배틀 모드보단 진짜 해봐야겠죠? 진짜 해봐야 알 것 같고, 일단 구구님부터 죽이는 거에 집중합시다. 아하, 어딜? 아, 어디, 어딜? 올 거야? 아, 올 거면 말하고. 아, 아이, 나이스! 나이스! 다시 눕고, 어세요. 빠지고, 튕, 아, 안 튕겨졌어. 아, 똑같이 강림. 이거 안 아프죠? 아하! 아하! 아. 아이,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어, 구궁이 메피도 있네. 좋겠다. 아, 나도 메피를 가지고 싶은데. 미니맵. 아. 어딜?
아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구궁인 겁나 더럽네요.
쿨히! 쿨히!
친구고.
쿨히!
아하, 차라리 이게 낫다. 아, 떨어지세요. 어딜? 아, 아, 이게 안 맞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에헤이. 판단 미스야, 판단 미스. 남해로 바꾼 것부터 미스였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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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좀 더 접근전을 했어야 됐는데. 아, 왜 안 튕겨지냐? 어딜?
쿨히! 텐 콤보!
나이스, 바꿨다. 아. 아이!
쿨히! 텐 콤보!
어딜? 아, 이게 안 맞아? 괜찮아요.
어딜!
쿨히! 캔 콤보!
이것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미 엔딩을 그렇게 보고 싶었어요? 아하, 그렇게 거미 엔딩을 보고 싶었으면 해줘야지. 아니, 제가 사신물을 들었어요.